자, 그리고 이제 흥선대원군의 국외 정치로 가겠습니다. 국외 정치는 시험에 단독으로 나올 수가 있는 건데 일단 순서 흐름을 좀 봐야 돼요. 정확한 연도는 모르더라도 순서 흐름을 봐야 됩니다. 일단 미안해요. 욕하는 게 아니에요. 미리 얘기했어요. 욕하는 게 아니에요. 병신, 병신, 병신. 미안해요. 욕하는 거 아닙니다. 병신, 병신, 병신. 병인양요, 병신, 병신, 병신. 신미양요. 가운데 언어 순화용 오페르트 도굴 사건. 큰 순서는 병신, 병신, 병인양요, 신미양요고 가운데 오페르트 도굴 사건이 들어갑니다. 시간 순대로. 그리고 하나 주목할 게 뭐냐면요. 보세요. 천팔백육십육 년도에 뭔지는 모르지만 병인박해 제너럴 셔머너 사건, 병인양요가 지금 같은 해에 일어났어요. 일월달, 칠월달, 구월달. 요걸 잠깐 기억해놓고 이제 우리는 병인양요부터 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병인양요예요. 판서로 갑니다. 시험에는 병인양요가 단독으로 시험에 나오는 거예요. 단독으로. 자, 병인양요의 배경은 뭐냐? 자, 기억나세요? 여기 러시아가 스르륵 내려왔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자 흥선대원군 어떤 생각을 할까요? 너무나 걸리적거리는 거예요. 얘를 좀 덜어내고 싶어. 그럼 제일 좋은 게 뭘까요? 우리 그런 말이 있죠. 코 풀 때 손 안 대고 코 풀면 제일 좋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걸 너무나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외교 전략 중에 뭐가 있냐면 이이제이라 그래서 오랑캐는 오랑캐로 무찌른다. 흥선대원군이요. 국내에 있었던 프랑스 선교사를 부릅니다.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하죠. 흥선대원군이 야, 선교사들아, 니들 인간평등 때문에 내가 니들 너무 많이 탄압을 했지. 이제 니들에게 종교의 자유를 주겠다. 어허? 종교의 자유를 줄게. However, 그러나 조건이 하나가 있어. 어? 야, 프랑스 선교사들아, 니들 중국에 프랑스 군대가 있다며. 여기 연락을 해서 여기 있는 군대를 가지고 여기 있는 러시아를 덜어내주면 안 되겠니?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프랑스 선교사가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흥선대원군, 먹말 같은 소리 하지 마라. 우리는 오로지 종교적인 이유로만 움직일 뿐 이러한 정치적인 이유로는 움직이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흥선대원군이 야, 니들 아, 종교의 자유를 줄게. 마음대로 포교활동해. 인간평등 외쳐도 뭐라 안 할게. 웃기지 마라. 우리는 오로지 종교적인 이유로만 움직인다. 그러자 흥선대원군이 진짜 안 돼? 안 된다. 그래? 어쩔 수 없지. 이? 다 죽여버려요. 그리고 이때 아홉 명의 선교사를 죽이고요. 우리나라 천주교 신자 팔천여 명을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이때 죽은 우리나라 천주교 신자들이 묻힌 곳이 있어요. 자이언트티의 히트곡 양화대교, 양화대교. 양화대교 밑에 가면 절두산이라는 산이 있습니다. 머리가 절단된 산이라는 곳이죠. 거기에 이때 처형을 당한 신자들이 묻혀 있습니다. 지금 또 천주교의 성지예요. 자, 이 사건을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바로 일월 달에 일어났던 병인박해입니다. 그러자 난리가 나요. 누가? 프랑스가 직접 움직입니다. 이제 프랑스가 되어줘야 돼요. 바쁘지만 프랑스가 되어줘야 됩니다. 자, 음. 어, 그래요. 어, 어, 살이 찌고 있나 봐요. 어, 프랑스를 가기는 아직 약합니다. 그래요. 프랑스가 되어줬습니다. 자, 이 프랑스가 어떻게 될까요? 야, 흥선대원군아, 어디, 어디 감히 니들이 조선 나부랭이가 프랑스 국민을 죽이는데 우리가 입은 정신적 피해 배상해 막대한 배상금, 그리고 우리 물건 사줘, 우리 물건 사줘, 통상수교를 요구합니다. 이게 뭐냐? 자, 일단 피해를 입었으니까 배상금은 당연하거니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이제 서양 애들이 우리나라를 침투하려고 하는데 이들은 우리나라의 땅을 탐낼까요? 탐내지 않을까요? 우리나라 땅은 전혀 가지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왜? 우리나라 땅 가질 바에 중국 땅 가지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그러면 이들이 원하는 건 뭘까요? 통상수교. 상업과 관련해서 모든 걸 통하게 해서 자기네 물건 갖다 팔고 돈만 벌면 됩니다. 흥선대원군, 이거 시, 정신적 피해 어떡할 건데? 우리 물건 살 수 있게 해줘. 우리 물건 팔 수 있게 해줘를 요구합니다. 그러자 흥선대원군, 기본적인 정책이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쇄국정치. 짜증 끄져 짜증 끄져 꺼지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자 쳐들어옵니다. 그게 바로 프랑스가 쳐들어왔다라는 병인양요가 되는 거예요. 이 병인양요는 누가? 어허, 프랑스가. 특히 로즈, 장미 로즈, 로즈 제독이 군대를 끌고 들어옵니다. 이때 당연히 강화도로 들어오겠죠. 예전에는 우리가 오랑캐를 피해서 도망갔던 곳이 강화도라면 이제는 서양 애들은 배를 타고 들어오기 때문에 강화도가 출입구가 됩니다. 그러면 이 강화도에서 병인양요에 맞서서 맹활약했던 장군이 있어요. 바로 문수산성에서 활약을 했던 한성근 장군, 그리고 정족산성에서 맹활약을 했던 양헌수 장군이 대표적입니다.
그러면 이때 우리는 목숨을 걸고 싸웁니다. 그러면서 교과서나 모든 책은 이렇게 돼 있죠. 승리를 거뒀다. 승리는 무슨 승리입니까? 그냥 이긴 거긴 맞긴 해요. 근데 이길 수가 없어요. 왜냐면 프랑스들 대포 쏘면은 우리나라 대포 쏘는 것보다 대포 사정거리가 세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폭탄의 위력도 세 배, 네 배가 차이가 나요. 그러면 이건 무슨 일이냐? 이거예요. 여러분들 과거를 떠올려보면 예전에 마트를 갔는데 엄마가 장난감을 안 사줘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엄마 이거 사줘요. 안 돼, 안 돼. 아, 엄마 이 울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도 안 사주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어떻게 합니까? 최후의 방법으로 땅바닥 마트에 들어놓고 엄마 사줘 우 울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엄마 아빠가 사줬던 아름다운 추억이 있을 거예요. 나만 그런 거 아니죠. 그때 부모님이 여러분들에게 장난감 원하는 걸 사줄 때 부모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설마 여러분들이 정말 사랑해서 사줄까요? 음, 내 아들이고 내 딸이지만 정말 더럽고 치사해서 사주는 거예요. 그겁니다. 프랑스는 대포를 뻥뻥뻥 쏘면서 우리 물건 사줘, 우리 물건 사줘. 겁만 주면은 열어 제끼고 물건을 살 줄 알았는데 물어뜯고 꼬집고 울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더럽고 치사해서 그냥 갑니다. 우리 쪽만 피해를 엄청 입어요. 프랑스는 거의 피해를 안 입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프랑스가 떠날 때 그냥 가질 않습니다. 프랑스는 문화재에 대한 식견이 있다 없다? 문화재에 대한 식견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강화도에 사실 외규장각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어? 선생님, 규장각 맞아요. 정조가 만든 도서관, 바깥에 만든 도서관인 거예요. 우리가 하도 외적의 침입을 많이 받으니까 중요한 책이나 자료 같은 경우는 복사본을 만들어서 바깥에 있는 도서관 외규장각, 강화도에 만든 외규장각에 보관했던 거예요. 프랑스들이 싹 다 챙겨갑니다. 이때 챙겨갔던 가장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면 의궤라는 걸 챙겨가요. 의궤가 뭐냐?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의궤가 바로 이거예요. 자, 그림으로 다 표현한 거죠. 국가의 중요한 행사를 이렇게 그림으로 다 표현한 겁니다. 지금은 카메라가 있지만 이땐 카메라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는 하원을 시켜서 이렇게 국가 행사를 다 표현을 한 거예요. 이거를 싹 다 챙겨갑니다. 그게 바로 병인양요예요.
에듀윌.